아이씨. 아, 아버님 지금 지금 뭐 무슨 일 하셔?
택시, 택시.
어? 택시 하신다고 택시.
응.
와우, 야 그러면 길거리에서 만날 수도 있겠네. 어?
아, 그렇지.
아버님 오래 하셨어? 택시 운전?
어, 오래 하셨지.
야, 맞아. 좋아. 어머님은?
어머님은 가정주부.
아,
예전에 1년이셨는데, 몸 안 좋으셔갖고,
인협 1km 앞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 오다.
예. 택시 괜찮아. 야, 택시에서 저 핸드폰 주스면 다 어디로 보내냐?
응.
오, 오, 5만 원씩 판다며.
어? 글쎄, 거기까지는 나는 모르지.
음, 아, 아버님은 다 뭐 돌려주겠지만은. 야, 나 택시에서 두 번 잊어버렸는데 한 번도 못 찾았다.
그래요?
어디 막 그 유럽 가 있더라, 유럽. 막 유럽에 막, 어?
아, 유럽?
<laughs> 유럽, 유럽 가 있어, 유럽.
야,
한, 한 보름 정도 후에 딱 그 위치 추적 눌렀더니, 씨, 뭐 유럽에서 또 어떻게 된 게.
아, 음, 음, 그렇구나.
어떻게 된 거야, 그거? 비행기로 보내는 거 어떻게 된 거야?
응?
약 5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
비행기로 보내나 봐, 택배로. 어?
500m 앞 50km 신호위반
50km 단속 구간입니다.
좋겠다. 밥도 먹고.
과속단속 구간이 오다.
먹어야지.
아파트에, 그 넓은 아파트에.
오라방 1km 앞 50km
야, 난방 다 할 거 아니야, 40평 다.
안 해.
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 오다.
난방 안 틀어.
왜? 아, 난, 요즘 아파트는 난방 안 해도 그래도 후끈후끈 하다며. 그냥. 우- 위아래 집이 다 난방하니까.
어, 그렇겠지. <laughs> 나 난방 안 틀어, 아직.
야, 야, 이주환이 아주 그냥. 아니, 유- 그 히터 문화, 우리나라도 히터 문화로 바꿔야 돼. 온돌 문화 이거 너무 빡세다, 그지?
어,
히터가 공기가 따뜻하면 괜찮은 거 아니야?
그렇지.
음.
공기가 따뜻하면.
헛설 식당 50km
이제,
어, 옷이 옷을 만나잖아.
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 오다.
그래. 이제 여자친구 오면, 야, 필리핀은 온돌 문화 아니야? 아, 거기는 온, 그걸 할, 할 필요가 없네.
아니, 그렇지, 할 필요가 없지, 거기는.
그- 그냥 대나무 돗자리 이렇게 깔고 살면 되잖아.
음.
야, 그 여자친구가,
가서 남자친구도 봤어?
어?
남자친구도 봤어, 그 식당에서.
이야, 야, 주한이 잘못하면 막 보쌈, 보- 보쌈 당하는 거 아니여?
친구라고 하던데.
못 들어온 거 아니여? 야, 씨, 조심해야지. 씨, 또 어디 또 막 이상한 섬에 또 팔려가는 거 아니여? 주한이? 응? 음, 주한이 잘생겨갖고, 어?
그럴 수도 있지.
막 땅, 땅도 많지, 아파트도 있지, 어? 차도 있지, 어? 맨날 또 고물상, 어? 맨날 저기, 어? 고, 하루, 어, 오늘 안 했지?
오늘 안 했어. 어, 오늘 안 했어.
그래, 아, 다 알고 있어. 다 알고, 야, 내가 물어봤어. 야, 주한이 그, 얘 그, 저기, 박봉에 그 다니는 이유가 있다. 어? 어? 내 다 얘기했지, 내가 막, 어? 어? 거기, 주한이 뭐, 뭐 맨날 고물상 들려서 맨날 그, 저기, 어? 고철 파는 것 같은데. 아, 주한이 진짜, 응? 그, 우스갯소리야, 주한아.
아이고 어 뭐 밥 다 하고 뭐 국은 뭐요? 어머님이 그 가끔 오셔서 뭐 반찬 이런 거 해주실 거 아니요?
아니, 내가 집에서 가져오지.
어? 아 그냥
어, 내일 쌀 가져가야 돼.
아, 야 그래도 주한이는 그래도 어? 다 노후 준비가 돼서 어, 좋겠다.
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.
그렇지.
어?
아니, 얘가 없지.
나는 내일 모레 할아버지 되는데 새 신랑 돼갖고 어?
500m 앞 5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이우다야.
아, 야, 진짜 폭 늙는 것 같아.
맹심 없어.
폭삭 늙는 것 같아 느낌이. 야, 할아버지 소리 들으면 되겠냐? 어?
음.
아, 쌍일동.